안녕하십니까. 지금 현재 연극 어나더 컨트리에서 델러헤이 역을 맡고 있는 심수영이라고 합니다. 심각하게 수산물을 좋아하는 영특한 심수영. 건대입구역에 살고 있습니다. 저는 먹물 파스타를 굉장히 좋아하는, 또 수산물을 너무 좋아하는 심수영입니다. 에어컨을 틉니다. 잠을 많이 잡니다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<laughs> 리듬을 잘 못합니다. 그래서 저는 뮤지컬 할 때 많은 노력이 요행되는 몸입니다. <laughs> 저는 솔직히 두 군데 다 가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그 시대에 엄청난 그런 좀 뭐 이렇게 예, 그런 억압적인 분위기 속으로 가고 싶진 않습니다. <laughs> 네, 저는 현재 지금 연극 어나더 컨트리를 필두로 이제 영화도 촬영해봤고 뮤지컬도 촬영해봤고 연극도, 아니, 뮤지컬 촬영했다는 게 아니라 뮤지컬도 참여해봤고 연극도 참여해보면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많이 할 거니까 앞으로도 인간 심수영을 많이, 배우 심수영으로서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